자, 반갑습니다. 알트타임즈의 비트퓨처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랑 이제 거시경제 그리고 지금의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간략하게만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그 전에 저희가 신생 채널이다 보니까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방법 저희가 간략하게 영상으로 만들어 놨으니까요. 영상 먼저 보시고 이렇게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구독자 10만까지 계속될 이벤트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미 상승 사이클에 진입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Crypto total market cap 6개월 봉이고요. 6개월 봉. 6개월 봉 기준으로 해서 양봉 3개, 양봉 3개의 마감에 성공을 했을 때는 지금까지의 역사는 다음 6개월 봉은 100% 확률로 양봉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지금처럼 뭐 크고 작은 조정이 있다고 하더라도 하락폭보다는 상승폭이 압도적으로 높을 수밖에 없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폭발적인 강세장의 시작, 클라이막스라고 할 수 있는 것은 6개월 봉의 네 번째 캔들에서 항상 발생을 해왔다라는 거. 자, 현재 우리는 이제 이번 6월에 새롭게 생성된 6개월 봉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상, 지금까지의 역사상 24년도의 하반기는 아주 높은 확률로 상승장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번 6월달, 7월달, 8월달, 9월달 이렇게 시작될 하반기가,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순간 8월달이 눈앞으로 다가온 이 순간이 지금 나의 선택이 이번 24년도에 수익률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선택이다 라고 생각하셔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24년도 암호화폐 투자에 대한 성공과 실패가 바로 지금의 선택에 달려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겠고요. 또 간략하게 지표를 먼저 보여드리면 이미 전 세계에서 스마트한 글로벌 기업들 그리고 이 시장을 움직이는 큰 손들은 벌써부터 매도의 관점이 아니라 매수 관점에 접근을 하고 있다라는 거. 이거는 지표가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명백한 사실입니다. 이미 상장된 채굴 기업 마라톤 디지털은 최근 하락에 1억 달러 이상의 비트코인을 추가적으로 매수를 했고요. 이외 상장된 채굴 기업들은 마라톤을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더 이상 매도하지 않고 매수의 영역에서 공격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수익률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물량에 초점을 맞추는 시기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게 알트에 저점 매수 들어갈 때는 물량을 매집해야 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단기적인 수익률, 지금 5% 상승, 7% 하락, 이렇게 단기적인 상승과 하락에 목을 매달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투자금이 뭐 1에서 100까지 있다고 치면은 떨어져도 이만큼 매수, 횡보해도 이만큼 매수, 올라가도 이만큼 매수, 많이 떨어지면 이만큼 매수, 이런 식으로 그냥 물량을 매집한다는 데 의의를 둬야지만 알트코인, 이번 24년도 하반기에 알트코인의 불장이 시작이 되게 되면 물량 많이 들고 있는 사람이 장땡이다. 무조건 높은 수익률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 아니, 수익률, 높은 수익률이 아니라 많은 돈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 뉴저지주 저지시티에서는 연금기금을 이용해서 비트코인 현물 ETF 매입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2023년도 기준 뉴저지주의 공무원의 기금의 총자산은 138조 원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과거 위스콘신주 투자위원회는 이미 1분기에 2,300억 원 가량 비트코인 ETF를 매입했다라는 것이 이미 밝혀졌고요. 지금 우리 이 시대는 비트코인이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전 세계의 글로벌 머니들이 모두 암호화폐 시장에 관심을 두고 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컨퍼런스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덩달아서 이제 우리 시장에도 불꽃 같은 유동성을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최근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주요 자산 편입 그 자체를 롤모델로 삼았던 일본의 상장사 메타플래닛, 그리고 나스닥의 상장사 셈러 사이언티픽의 임원들은 비트코인 매수 전까진 그렇다 할 성과가 없었던 기업이었다 라는 것은 사실이지만 비트코인 BTC를 매수하고 난 뒤로 좀비 기업에서 벗어나게 해준 유일한 기회였다 라고 인터뷰를 한 바가 있습니다. 자, 이들은 남아있는 현금 자체 모두를 비트코인을 매입하는 것에 집중을 했고요. 이것 자체가 성공적인 마케팅이 되면서 실제 메타플래닛은 4월 중순에 비트코인 공식 매입 이후에 주가가 80%, 그러니까 10배에 가까운 주가 상승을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우리가 처한 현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암호화폐 시장은 무한한 가능성이 존재한다 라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역사적인 순간에 우리는 함께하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구독 그리고 좋아요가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